안녕하세요. R3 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15년식 LF소나타 차량의 2열 스마트 외케치 장착입니다. 테스트, 잠금, 열림. 중요한 거는 LED죠. 1열 LED 들어왔죠. 2열 LED 등 똑같이 잠금, 열림. 여기서 정확하게 이렇게 버튼 누르고 이렇게 가능했고요. 뒷좌석은 운전석, 조석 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요. 이렇게 똑같이 LED까지 연동을 해드렸습니다. 이상 15년식 LF소나타 차량의 2열 스마트 외케치 순정 시공 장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R3 게러지였습니다.